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동극입니다. 자, 우리가 전 시간에 VLOOKUP과 indirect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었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가져온 데이터를 조금 더 활용을 해서요, 내가 원하는 과목에 대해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작업을 하고 그걸 또 차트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사십칠 페이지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자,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기존에는요, 우리가 시트별로 해서 평균의 값만 이렇게 불러왔어요. 그래서 자, 일곱 번째 열인 평균 값만 불러왔는데, 자, 이제는 내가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그 값을 불러오도록 예, 컨트롤을 생성하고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 컨트롤을 생성하시려면요, 개발 도구에 보시면은 자, 컨트롤 그룹이 있습니다. 자, 여기 삽입에 보시면 위쪽은 양식 컨트롤 그룹이고요. 자, 밑에는 ActiveX 컨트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매크로도 배우시겠지만요, 매크로 배울 때 꼭 양식 컨트롤에 자, 단추를 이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ActiveX 컨트롤 안 됩니다. 똑같이 생겼지만 ActiveX 컨트롤은 주로 이제 웹상에서 사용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는 항상 양식 컨트롤 단추로 나오라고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식 컨트롤 단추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중에 우리는 여기에 보시면 동그라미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얘가 옵션 단추예요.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과목별로 데이터 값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슷한 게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얘도 있는데 네모난 상자 있죠. 얘는 뭐예요? 체크박스. 얘는 자, 옵션 단추 또는 라디오 버튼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옵션 단추를 이용해서 항목을 만들 건데요. 자, 여기에서 자, 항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쁘게 만들진 않고 예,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첫 번째 과목은 국어, 요렇게. 예, 또 여러분들이 옵션 단추 이용해도 되지만 그냥 얘를 복사하셔도 돼요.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그대로 가서 국어 다음에 영어. 자, 그리고 다시 자, 뭐 이쁘게 만든 건 아니고 적당히 그냥 만들겠습니다. 수학. 자, 아니면 위에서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시 만드셔도 돼요. 과학, 사회, 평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얘의 특징은 뭐냐면요. 내가 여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평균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선들이 조금 지저분하게 돼 있으니까요. 보기 힘드니까 보기에서 눈금선을 없애겠습니다. 조금 더 깔끔해졌죠. 자, 그런데 이 선택한 값에 따라서 여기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선택한 부분에 대한 결과치의 값이 있어야 됩니다. 그 값을 이쪽으로 출력하려면, 자, 이 중에 아무 컨트롤이나 하나 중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컨트롤 서식 지정을 합니다. 자, 셀 연결 부분을 선택하고 내가 출력할 부분의 셀을 지정합니다. 자, 브이 원에 전 출력할게요. 확인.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국어를 선택하게 되면, 자, 결과값이 일이 나오고요. 영어를 선택하면 이, 수학 선택하면 삼, 과학을 선택하면 사, 사회를 선택하면 오, 평균을 선택하면 육 번을 가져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지만 여기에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나온 거죠. 국어부터 하니까. 그쵸? 자, 그렇다면 실제적으로는 국어는 여기에서 우리가 범위를 VLOOKUP에서 지정했을 때 이 열에 있기 때문에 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선택하면 국어는 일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중에 일을 더해야 된다는 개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자, 안에 수식을 다시 변경하는데 우리가 이전 시간에 indirect를 통해서 indirect를 통해서 자, 여기 일곱 번째 열 평균을 가지고 왔잖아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선택된 값에 대해서 그 항목의 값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얘를 선택하는 거에 따라 나타나는 이 결과치에 대해서 우리가 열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딜 지정해야 돼요? 브이 원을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자동 채우기 할 거기 때문에 에프 사 절대값을 해주셔야 되겠죠. 항상 고정되게끔. 하지만 얘는 국어는 원래 이 열에 있고 영어는 삼 열에 있습니다. 근데 국어를 선택하면 일이 나오고 영어를 선택하면 이가 나오죠. 그래서 얼마를 더해줘야 돼요? 플러스 일씩 더해줘야 된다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국어가 실제로 선택했을 때 일이지만 여기 나온 값은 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나머지 자동 채우기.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동국의 국어 점수는 자, 일 일자 팔십오, 팔십오, 팔십이, 팔십이. 자, 이동국 국어 팔십오, 이 일자도 팔십오, 팔십이, 팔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영어 점수다. 영어 칠십구, 오십구, 팔십육. 자, 영어는 칠십구, 오십구, 팔십육. 자, 이렇게 거기에 맞게끔 데이터를 정확하게 가지고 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수학, 과학, 사회, 평균 이렇게 가져옵니다. 예. 이렇게 원하는 항목에 대해서 내가 옵션 단추를 선택한 거에 대한 결과값을 이렇게 가져오게끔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자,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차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끝에다가 예, 평균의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여긴 없애고 평균이라고 할게요. 평균. 자, 여기 평균은 홈 탭에 자, 모든 평균 여기까지 이동극에 대한 전체 평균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엔터 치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이 평균에 대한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차트 만들려면 이름별, 자, 여기 평균 비연속적 선택이니까 컨트롤 누르고 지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삽입. 자, 그리고 자, 차트 중에 예, 조금 멋있게 하기 위해서 삼 차원 세로 막대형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크기 조정하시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스냅 적용하려면 뭐 하면 돼요? Alt키 누르면 되죠. 여러분들이 적당 크기를 지정을 합니다. 내가 만약에 차트에 대해서 조금 더 설정을 하고 싶다, 디자인하고 싶다. 그럼 어디로 가요? 차트 스타일로 가시면 됩니다. 차트 스타일. 그래서 적당한 차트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까만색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아니면 여기. 어, 얘 괜찮네요. 이렇게. 자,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제목이 평균으로 나오고 있죠. 평균. 음. 근데 이것도 그냥 평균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뭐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사월로 우리가 지정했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로 했으니까 뭐 사월 평균 아니면 사월 국어 평균, 영어 평균 이렇게 제목을 주고 싶어요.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자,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얘는 이제 날짜로 지정이 돼 있어 갖고 여기 일자별로 요일을 표기하는 데 쓰였죠. 음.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예, 여기에 대한 이제 제목 주기 위해서 얘를 제목 부분을 연결하기 위해서 그냥 는 하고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여기만 나오기 때문에 사월에 대한 값이 아니고 날짜에 대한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국어인지 영어인지 선택한 거에 따른 제목을 하나 셀을 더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원래는 국어 선택하면 얘가 이제 국어인데 값이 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영어 선택하면 이가 나온 거고, 이 값을 그대로 나오게끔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해볼게요. 자, 함수 중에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뭐예요? choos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choose는 뭐만 기억하면 된다 했어요. index number에 따른 값을 직접 지정하는 건데, 자, choose index number 사과, 딸기, 뱀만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 index number를 브이 원 나온 부분을 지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값은 어떻게 주느냐? 자, 여기에서 만약에 얘가 일 번의 값이죠. value 일. 일 번의 값일 때, 자, 일 번의 값은 뭐예요? 국어인 거죠. 국어. 그래서 국어를 주고, 이 번의 값일 때 영어, 삼 번의 값일 때 수학, 사 번의 값일 때 과학, 그 다음에 사회, 평균. 자, 우리가 예전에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잘 기억 안 나시면 예전 강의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국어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일 번이 되면서 예, 국어라는 값을 표기해 주고요. 영어 선택하면 이 번이 되면서 영어, 수학 선택하면 삼 번이 되면서 수학이 되는 거죠. 자, 이 제목을 바꾸기 위해 이 옆에다가 하나 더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은 여기서 그대로 날짜에서 가져오고요. 자, 그래서 는 month. 자, 날짜에서 월을 갖고 올 때는 month죠. 자, 그래서 월의 숫자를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그럼 사월이니까 사가 나오고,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그대로 ampersand 하고, 자, 연결연산자 월, 자, 그리고 한 칸 띄워줄게요. 이렇게 뒤에 연결하기 위해서. 자, 그런 다음에 ampersand로 자, 여기 부분 엑스 원을 지정합니다. 지정한 값을 나오기 위해서 수학이 됐고요. 자, 그리고 또 ampersand에서 평균 요렇게 지정하겠습니다. 평균. 자, 여기서 한 칸 띄우겠습니다. 사월 평균. 음, 그러면 떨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는, 자, 차트에서는, 자, 이런 부분이 이 급에서도 좀 시험에 나온 거죠. 는 하고 해당 셀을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 그 셀의 데이터 값을 이렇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영어 선택하면 사월 영어 평균, 과학 선택하면 사월 과학 평균. 이게 오월달 되면 또 틀려지는 거죠. 오월에, 자, 그때는 여기 날짜를 오로 바꾸면 오월의 과학 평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컨트롤 Z 할게요. 자, 여기 데이터 부분 뭐 넓히셔야 되는데 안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글자 자체를 뭐 흰색으로 만들던가, 컨트롤 Z. 아니면 자, 우리가 예전에 셀 서식에 대해서 배웠죠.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
자, 사용자 지정 가서 우리가 셀에 대한 영역이 나눠진다 했죠. 양수, 음수, 영 텍스트로 나눠진다 했습니다. 그래서 양수도 없는 거고 음수도 없고 영 부분 또 없으면은 여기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해라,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서식에서. 그럼 실제 안에 수식은 있지만 보이지는 않게 되는 거죠. 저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지금 똑같이 안 보이게 하려면 똑같이 하면 되죠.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 자, 여기 세미콜론 세 개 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예, 제목 부분 또 나오고, 아, 얘가 지금 안 나오네요. 그냥 흰색으로 해야겠네. 흰색. 셀 서식하니까 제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셀 서식은 없애고, 자, 흰색으로 이렇게. 그쵸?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자, 제목이 계속 바뀌고 있죠. 음, 데이터도 거기에 맞게끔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어, 평균, 평균의 평균 하는 부분을 지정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여기 우리가 전 시간하고 이번 시간 부분은 VLOOKUP과 indirect 함수를 통해서 실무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컴활에 대한 시험 부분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가 배운 VLOOKUP이나 month 아니면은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지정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또 복습하는 계기도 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 활용을 통해서 실무를 여러분들이 조금 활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찾기 함수는 이제 끝났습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